관리위원회가 광역자치단체장 후보자 공천 신청을 마감한 결과 김진태 전 국회의원과 황상무 전 케이비에스 앵커 등 두 명이 신청했습니다. 이에 따라
국민의힘 강원지사 후보로 황상무 전 케이비에스 앵커 공천을 단수 공천하며 김진태를 컷오프 시켰다. 국민의힘 공천관리위원회는 오늘 전체회의를 열고 황 전 앵커를 강원지사 후보로 단수 추천하기로 만장일치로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. 강원도지사에 공천을 신청했던 김진태 전 의원은 공천에서 컷오프로 탈락했습니다. 국민의힘 공천관리위원회는 김진태 전 의원에게는 황상무 전 케이비에스 앵커와의
책임당원 오십 퍼센트, 여론조사 오십 퍼센트의
경선마저 원천 박탈한 셈이다. 김행 공관위 대변인은 브리핑에서 황상무 전 앵커는 대선 과정에서 중앙선대위 언론전략기획단장으로서 윤석열 당선인의 티비 토론 대응 전략 등을 조언했고 강원선대위 공동의장을 역임했다. 고 밝혔습니다. 이어 김진태 전 의원의 컷오프 사유에 대해 새롭게 출범하는 정부와 당이 국민통합과 미래를 향한 전진을 해야 한다는 철학 기조를 볼 때 과거 김 전 의원의 일부 발언들이 국민통합에 저해된다는 게 결정 이유 라면서 김진태 후보에게 정치적 숙려 기간을 권고한다는 의미라고 설명했습니다. 이에 대해 김진태 전 의원은 입장문에서 이게 과연 공정과 상식에 부합하는가? 라며 공관위 결정을 수용할 수 없다. 고 밝혔습니다. 그러면서 이의 신청을 했고 받아들여지지 않으면 특단의 대책을 강구하겠다. 며 무소속 출마 가능성도 내비쳤습니다.